오늘도 5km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PB 페이스는 아니더라도 속주로 좀 빠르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5km 달리기 개인 기록을 경신했습니다. 22분 53초 혹은 54초. 원래는 23분 초반대를 생각했었는데 막판 4.9km에 100m를 남기고 신기록을 깰 수 있다는 걸 확인하고 예정이 없던 막판 100m 스퍼트로 개인 기록을 달성했습니다. 두 번째 22분대 기록. 아, 힘들다. 2025년 5월 25일 오후 6시부터 6시 30분까지 딱 선선하고 좋은 시간에 달리기를 해서 5km 개인 기록을 경신했습니다. 계절에 따라 컨디션이 떨어지는 것도 막을 수 없지만 컨디션이 올라오는 것도 누를 수가 없습니다. 개인 기록을 세우려고 하지도 않았지만 개인 기록 달성.